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제주반도체 같이 한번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장에서 다시 한번 좀 이만 원 선 깨고 내려오고 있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어제 장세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갑자기 코스피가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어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도 빠짐에 따라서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 없었던 불가항력적인 리스크가 어제 빵 하고 터졌는데, 자, 그래도 좀 불행 중 다행이었던 건 뭐냐면요, 그래도 장 중반부터는 다시 한번 좀 말아 올려줬다는 거. 자, 코스피도 이렇게 아랫꼬리가 달렸고요. 우리 코스닥 시장은 더욱더 길게 달렸어요. 그래서 지금은요, 오늘장 다시 구백 선 회복은 해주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투심이 꺾여 있는 건 팩트입니다. 자, 그걸 우린 외국인들의 지금 당장 수급 물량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자, 코스피 시장에서 일조 사천억 원 순매도하고 있고요. 또 코스닥 시장에서 천육백칠십구억 원 순매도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물량들을 지금 현재 우리 또 개인들이 받아주고 있는 그런 판국이죠. 때문에 우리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끊임없이 외국인들이 수급으로 붙어주었는데 오늘장에선 지금 사만 팔천 주 정도 팔고 나가고 있어요. 저도 최근에 우리 제주반도체 영상 업로드를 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저도 여러분들 새롭게 진입을 마쳤습니다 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자, 제 평단가가 여러분들 얼마죠? 이렇게 놓고 보시면 저는 여러분들 이만 육백 원 라인 잡고 진입했거든요. 근데 지금 저도 삼 점 칠삼 퍼센트 살짝 물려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과 다를 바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 저는 지금 손절하지 않고 있죠. 오히려 지금 조금 더 빠진다면 조금 더 담아볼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근거가 뭐냐면 우리 에스케이하이닉스랑 삼성전자 필두로 해가지고 우리 반도체 쪽에 많은 수급이 붙어줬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소부장 업체들은요, 주가 상승이 많이 나오진 못했어요. 아직까지는 이런 것들이 가격 반영이 되지는 않고 있고, 우선은 대형 종목들 위주로 먼저 랠리가 나와주고 나서 그 다음 낙수효과 랠리가 우리 소부장 쪽에서 나와줘야 되는데, 현재 에스케이하고 삼성도 마찬가지로 주가 옆으로 좀 누워있죠. 여러분들 어제 불가항력적인 시장 리스크가 팡 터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 심리라는 건요, 어떻게 뭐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과거에도 이랬던 적이 있었는데 그 다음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언제나 그랬고 항상 그랬듯이 강하게 한번 빠지고 나선요, 다시 한번 강하게 반등하는 패턴이 나와줬습니다. 현재 저는 이걸 믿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또다시 우리가 걷잡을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악재가 터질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실시간적으로 차트를 모니터링하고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쁘신 생업에 종사를 하시다 보면은 사실상 하루 종일 차트를 쳐다보고 있는 거, 이게 어려우실 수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저를 이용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은 구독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거, 요것만 지불을 해주신다면 제가 차트 모니터링 하고 있다가 명확한 타점들이 떴을 때 여러분들한테 공유들을 해드릴 거예요. 우리가 팔고 나와야 되는 자리에선 매도 타점을 말씀드릴 거고요.
우리가 사야 되는 자리에선 매수 타점을 짚어드릴 겁니다. 우리 제주반도체만요? 아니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이런 이 관심 종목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종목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렇다고 타점들을 남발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투자하는 방식이요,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끌고 가는 단기 스윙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이게 딱 좋은 게 뭐냐면요, 지금 우리 시장 이렇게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요 템포하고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최소 일 주에서 이 주 정도 단기적으로 끌고 가는 단기 스윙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타점 남발할 필요도 없고요. 그만큼 확실한 종목들만 짚어드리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우리 제주반도체 갑자기 주가가 훅 빠질 수도 있겠죠. 자, 요럴 때를 대비해서 우리 여러분들 스탑 로스를 걸어두셔도 괜찮겠지만 그거는 어디까지나 우리 제주반도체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고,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요런 종목들 통해 가지고 다시 좀 어, 새로운 기회를 잡고 싶다. 최근 같은 경우에 전력주 여러분들 굉장히 좀 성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차 전지도 상당히 좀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조선 같은 것들 여러분들 저도 좀 많이 물렸죠. 이런 것들 물려있기는 하지만 충분히 이차 전지나 전력주 여기서 많은 수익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는 해칭이 가능하고도 남다. 이 정도 물린 건요 충분히 해칭이 가능하고도 남는다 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어제 오늘 해가지고 지금 우리 장세가 좀 많이 좋지는 못하지만 자, 그래도 여러분들 기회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따라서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요, 화면 상단 나와 있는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진행을 해주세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님들만 그룹으로 저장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룹에 저장되신 모든 분들한테 제가 이 종목들 매매를 실제로 진행을 할 때마다 제가 진입할 땐 종목명하고 매수가 말씀드리고요. 제가 팔고 나올 땐 종목명하고 매도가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요, 이렇게 타점 받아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똑같은 이 라인대에서 매매를 진행해 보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 단순하게 투자 참고용으로만 참고하셔도 뭐 상관없으니까 어쨌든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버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이렇게 조그만 일조를 해주셨다면 간단하게 구독자인 것만 인증을 진행해 주세요. 감사한 마음 담아서 타점들 공유를 해드릴게요. 당연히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앞전에 지금 우리 주식장세 순환매 돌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 최근까지 우리 주식장세가 굉장히 고공행진을 했기 때문에 나도 한번 해볼까 하면서 최근부터 투자를 시작하신 우리 주린이님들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요, 이 순환매 사이클이 뭔지 아마 좀 잘 체감하시는 데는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어떤 방식으로 이 순환매를 이용하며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백마디 말보다 한 번 좋은 게 뭐예요? 한번 직접 보는 거겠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우리 테마가 주도를 해주고 있는 테마들 안에서 또 주도주들이 있거든요. 얘네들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저의 매매 일지를 전부 다 공개를 할 겁니다. 제 매매 일지 보여드리면서 제가 진입했던 타점하고 제가 팔고 나왔던 타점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거예요. 그거 보면서 설명을 도와드리면 조금 더 여러분들 감을 잡기가 좀 쉬우시겠죠.
자, 그래서 아직까지 영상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매매일지 보면서 빠르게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로봇주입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경우에 여기서 우리가 진입했고요. 팔고요. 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최근엔 여기에서 새롭게 진입했죠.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서 진입하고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그리고 다시 재진입 그리고 다시 팔고 나왔습니다. 클로봇도 비슷하죠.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최근에 또 팔았죠. 로보티즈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요. 진입했고요. 팔고 나왔고 진입했고 여기서 한번 판 다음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수익 실현했죠. 하이진 알앤엠입니다. 자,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진입했고요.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 판 다음에 진입한 다음에 최근에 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왔습니다. 로보스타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았고요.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제닉스 로보틱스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여기서 한번 팔고 나오고 다시 재진입했죠. 아직 팔지 않았어요. 다음은 조선주입니다. 가장 먼저 에이치제이중공업 같이 한번 보시면 여기서 진입하고 한번 팔고 나오고 또 재진입해서 여기서 팔고 바로 또 재진입 그리고 여기서 팔고 나왔습니다. 세진중공업도 마찬가지죠. 비슷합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오고 재진입하고요. 팔고 나왔고요. 한화엔진입니다. 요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매도를 하고 여기서 다시 진입했는데 반등 나오지 않아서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했죠. 태웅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좀 잘 매매를 진행하다가 여기서 마지막 매도를 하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는데 반등이 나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물렸죠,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최근에 추가 매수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원전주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죠. 가파른 상승세 동안 매매를 잘 진행을 하다가 지옥 같던 삼 개월 박스권 구간대에서 여러분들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여기서 팔고요. 여기서 샀고요. 지금 현재 보유 중이죠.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도 마찬가지로 최고점 근처에서 잘 매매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재진입했죠. 근데 반등 나오지 않아가지고 추가 매수했고요. 추가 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털고 나온 다음에 다시 재진입 그리고 털고 나왔고요. 최근에 다시 재진입했습니다. 우진입니다. 우진도 진입했고 팔았고 진입했고 팔았는데 여기서 다시 재진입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큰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일단은 보유를 했죠. 왜냐면 이쪽 해당 구간대 라인을 넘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하고 여기에서 팔고 나온 다음에 재진입 또 팔고 나오고 그리고 최근에 다시 재진입으로 현재 보유 중입니다. 다음은 반도체입니다. 한미반도체 이쪽 구간에서 잘 매매를 진행을 하다가 여기서 진입했는데 여러분들 이날 굉장히 큰 폭으로 빠졌죠. 여기서 일 차적인 손절이 한번 좀 발생됐고요. 자, 여기서 다시 재진입하고 지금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이죠. 하나마이크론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소소하게 익절하고 다시 재진입하고 요만큼 여러분들 먹었어요. 백 퍼센트 수익을 여러분께 안겨드렸고요. 다시 최근에 재진입했죠. 제주반도체입니다. 여기서 진입했고요. 팔고 나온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서 이쪽 구간 수익 실현 이후에 최근에 재진입 그리고 다시 한번 팔고 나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보유하고 있지 않아요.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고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진입했고 여기서 팔고 나온 다음에 다음날 다시 재진입 그리고 팔고 나와서 또 아래 구간 잘 잡고 여기서 팔고 나왔어요. 에이치피에스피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매수 타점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들은 이미 여러분들 정해져 있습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주도 테마 안에서 주도주를 여러분들도 찾으실 줄 아셔야 돼요. 같은 테마 안에 있더라도 다 같은 종목이 아니듯이 주도주를 잘 찾는 분과 그렇지 못한 분들의 수익률은 어마무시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매를 하고 있는 이 주도주들 종목명부터 매수한다면 매수 타점, 우리가 매도한다면 매도 타점들 그때그때 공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요, 영상 상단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한 통씩만 남겨놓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참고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마다 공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버튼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만 꼭 좀 여러분들 눌러주시고, 자, 간혹 가다가 저는 몸이 한 개인데 어떻게 이렇게 많은 구독자님들께 동시다발적으로 문자를 줄 수 있는지 이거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자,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여러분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문자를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지 제 소개도 간단하게 드릴 겸 같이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간단하게 제가 답장을 어떻게 드리냐를 같이 한번 보시면 요청이 막 몰릴 때 여러분들 제가 일일이 핸드폰으로 한 분 한 분 대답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대량 문자 발송 사이트를 이용을 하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제 개인 번호로 구독이다 라고 아니면 뭐 신호 뭐 이렇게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하고 나서 우리 여러분들을 이쪽 이 주소록에 추가를 시켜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현재 이천 분이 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에이치티에스 막 모니터링을 하고 있다가 어 타점이 떴다 했을 때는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추가를 시켜드려요. 완전히 즉각적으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여기에다가 대응 타점들을 적어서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쪽 아래쪽 보시면요, 제 번호인 거 확인이 가능하실 거고요. 자, 예를 들어서 뭐 하이드로 리튬이다 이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들어 놓은 문자 폼 위에다가 뭐 종목이랑 종목 번호 그리고 매수 매도 손절가를 적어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좀 추가를 해가지고 한꺼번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 하이드로 리튬도 같이 한번 보시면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칠월 십칠일 날 여러분들한테 잡아드렸기 때문에 당시에 제가 드렸던 문자 내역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칠월 십칠일 그리고 제 핸드폰에 이렇게 문자 내역이 남죠. 자, 그래서 칠월 십칠일 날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면요, 하이드로리튬 시가가 천삼백이 원이었고요. 고가가 천삼백십사 원, 저가가 천이백구십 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천삼백 원 미만 매수 타점에서 여러분들 만약에 대응을 하셨으면, 자, 그 이후엔 차트가 어떻게 됐죠? 삼연상이 나왔고요. 제가 이천오백 원을 걸어드렸기 때문에 딱 이 정도 라인에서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걸어드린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여러 번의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었던 기회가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천오백 원 매도가 기준 천삼백 원에 우리가 진입을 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약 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다시 한번 챙겨드릴 수가 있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때그때 이 대응 타점들을 받아보신 다음에 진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만 구십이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셨겠죠. 자, 현재도 이천 분이 살짝 넘어가시는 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보고 계신데 채널 구독자 수에 비하면 조금 여러분들 좀 적은 수치입니다. 그래서 나도 한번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 혹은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우리 구독자 주소록에다가 추가를 시켜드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추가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실시간 대응 타점이 필요할 때마다 여러분들 선택을 해가지고 대량 발송 문자를 도와드리고 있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시 한번 재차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저희 채널 구독 버튼 안 누르셨으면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한테 인증만 진행을 해주세요. 인증해주신 모든 분들은 제가 이렇게 구독자 주소록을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추가가 가능하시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유튜브 보시다가 갑자기 문자 보내시는 게 저는 좀 번거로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아래쪽에 여러분들 고정 댓글을 제가 하나 걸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하나 있을 건데요. 모바일 전용으로 실시간 대응 타점 신청하시는 링크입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창이 딱 알아서 나올 거고 제 번호가 이미 입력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아래쪽 보시면 문의 내용 땡땡 되어 있는데 여기다가 우리 여러분들 뭐 각각의 니즈 맞게끔 구독이면 구독, 아니면 소통방 참여를 희망하신다면 참여 이렇게 적어주신 다음에 전송하기 버튼 누르시면 원클릭으로 해결되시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떠한 방식으로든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